속보. 검찰이 선문대 윤영호 부총장의 자택과 사무실을 긴급 압수수색했습니다. 이번 사건은 통일교 내부 비리와 관련된 수사에서 중요한 전환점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오늘의 속보로 여러분께 충격적인 소식을 전합니다. 2024년 12월 27일 검찰이 윤영호 부총장을 대상으로 한 자택과 사무실에 대한 압수수색을 단행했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이 사건은 윤 부총장의 비리 의혹 및 정치적 연루 가능성을 제기하며 큰 파장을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윤영호 부총장은 현재 배임 및 횡령 혐의로 경찰 수사를 받고 있으며 최근에는 100억 원의 대선 자금 지원설로도 논란의 중심에 서 있습니다. 특히 이 자금이 윤석열 대통령의 선거 캠프에 흘러들어갔다는 의혹은 정치권과 교계 모두를 긴장시키고 있습니다. 이 의혹은 2023년 5월 유튜브 채널 더탐사를 통해 처음 보도되었습니다. 이후 통일교 측은 법적 대응을 하지 않았으며 윤영호 본부장은 다음날 해임되었습니다. 또한 통일교 내부에서는 100억 원의 대선 자금 중 일부가 정원주의 주도로 처리되었다는 주장도 나오고 있습니다. 이러한 금융 비리는 교계 고위층과 주요 공직자들과의 연계를 시사하며 점점 더 큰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윤 부총장의 해임 이후 내부 그룹인 피스 전망대는 윤영호와 빠르게 거리를 두며 비판을 쏟아냈습니다. 이는 교회의 5개 지구 체제 해체 및 조직 구조 개편 작업과 맞물려 더욱 논란을 일으켰습니다. 윤 부총장이 이끌던 체제의 연간 운영비는 200억 원 이상에 달했으며 이 자금은 모두 신도들의 헌금에서 충당되었습니다. 이에 대한 비판의 목소리는 교회 내부뿐만 아니라 외부에서도 커지고 있습니다. 윤영호 부총장이 대통령과의 독대 의혹까지 받고 있는 상황에서 이 사건의 진위 여부에 따라 교계와 정치권 모두의 큰 파장이 예상됩니다. 검찰의 수사가 진행되며 추가적인 증거들이 공개될 것으로 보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주목할 점은 윤영호가 감옥에 가더라도 혼자 가지 않을 것이라는 점입니다. 윤영호는 현재 한학자 총재와 정원주 부원장을 압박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압박이 아니라 협박일지도 모릅니다. 엄청난 자금을 검찰에 뿌려 죄를 뒤덮고 무혐의로 빠져나올지도 모릅니다. 윤영호가 해먹은 것으로 보이는 수백억 원의 자금이나 검찰에 뿌릴지도 모르는 엄청난 자금은 모두 식구들의 헌금입니다. 한학자 총재가 아무 죄 없는 자신의 아들을 모함하고 감옥에 넣으려고 수천억 원을 썼다고 하는데 천억 원을 해먹었다고 소문난 윤영호의 비리 의혹에 대해 한학자 총재가 어떻게 나올지 두고 볼 일입니다.
이번 수사의 결과는 윤 부총장의 행보와 정치적 연루 의혹을 명확히 밝히는 중요한 계기가 될 것입니다. 진실이 밝혀질 때까지 우리는 이 사건을 계속 주시할 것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채널 구독과 알림 설정을 통해 이번 사건의 심층 보도를 놓치지 마세요. 윤영호 사건의 추적 보도를 계속 이어가겠습니다.